안녕하세요. 농부발들이기입니다. 와, 양배추가 색깔이 엄청 진해졌어요. 이제 근데 이거 언제 먹을 수 있을까? 진짜 먹을 수 있을까? 다른 집들은 벌써 꽉 찼을 것 같은데. <laughs> 근데 제가 조금 전에 음, 쪽파를 뽑으러 왔다가 보니까 날씨가 갑자기 너무 추워져서 감자들이 지금 이렇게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되지? 잎이 너무 추워서 다 애들이 이거 탔다고 해야 되나? 이거 뭐라고 말을 해야 되지? 어, 이렇게 잎이 다 망가졌어요. 아이고, 제가 이틀 전에 감자 영상 올렸는데 <laughs> 아이고, 올리고 나면은 왜 이럴까? 이렇게 올리고 나면 이쁘게 잘 큰다고 말만 했다 하면 <laughs> 이렇게 곧 안 좋은 결과가 바로 오더라고요. 이렇게 너무 추워가지고 얼었었나 봐요. 잎, 어, 너무 추워서 얼어가지고 이슬이 안, 앉잖아요. 이슬이 앉으니까, 이슬이 앉았는데 날씨가 추워지니까 이렇게 된 건지. 아이고, 애들이 안쓰러워. 뭐 내가 감자를 캐겠다고 이렇게 심은 건 아닌데, 아, 이거 봄에도 왜 감자 싹 올라올 때 갑자기 한파 오면 이렇게 다 고스라지잖아요. 아이고, 이렇게 그래도 얘는 조금 그래도 괜찮네요. 이렇게 잎이 다 이렇게 음, 추위에 이렇게 다 이파리가 이렇게 다 망가졌어요. 얘네는 조금만 추워도 감자는 예민해서, 이거 뭐야? 아, 진딧물인 줄 알고 깜짝 놀랐네요. 진딧물은 아니고 잎, 잎에 무슨 어, 뭐가 묻은 거야, 뭐야? 그냥 감자가 병이 온 건가? 점점점 이거 병, 병이 온 것 같은데. 아이고, 이렇게 어제는 안 그랬는데 오늘, 오늘 아침이 더 추웠나 봐요. 제가 어제 확인했을 때는 안 그랬는데 오늘 아침에는 몇 도까지 떨어졌는지 모르겠네. 어휴, 감자가, 감자밭이 이렇게 추위로 잎이 다 망가졌어요. 그냥 여기는 날씨가 좀 추워요. 춥다 보니까 어, 지금 감자가 이렇게 문제가 지금 생겼어요. 에휴, 그래도 뭐 이렇게 얘가 제일 크게 피해를 받네. 아이고, 네, 여기도 지금 이렇게 이파리가 다 고슬라졌어요. 아이고, 이쪽이 피해를 좀 더 많이 받네요. 이렇게 날씨가 많이 추웠나 봐요, 아침에. 하여튼 저희 감자가 지금 잘 버텨줘야 되는데 <laughs> 오늘 날씨가 많이 추웠다는 거를 지금 음, 감자밭을 보고 알았습니다.